안녕하세요. 플러스베이스볼 민대표입니다. 바, 바, 바꿨어.
뭘 바꿨어?
반갑습니다 했는데 안녕하세요로 바꿨잖아.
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황금박씨예요. 여러분 요즘 왜 댓글을 안 다세요? 제가 안 나왔다고 댓글 안 다시는 건가요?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댓글 좀 다세요.
너무하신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댓글 좀 다세요, 여러분. 어.
많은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시면 뭐 좀 더, 어, 네.
네. 그래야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해서 할인을 해드리듯 하지.
그렇죠. 그렇죠.
뭐 살아계신지 돌아가시는지 알 수가 있나.
그렇지. 그렇지. 뭐 해달라고 해야지 해주지.
어, 그죠?
아, 네.
댓글 다세요, 오늘은. 자, 아까, 아까가 아니죠.
네.
저번에 <laughs> 방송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죠. 지금 투수 일 탄 투수, 이 탄 내야, 삼 탄 외야.
어, 어. 외야, 외야입니다.
외야 편입니다. 네.
또 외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네. 왜, 왜요? 왜?
아니, 야구장 갈 때 보통 외야 들고 가지 않아?
왜?
왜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아니야?
맞습니다. 처음에 야구 시작하시면은 외야 글러브를 많이 하죠.
맞아?
왜냐면 야구는 포지션이 되게 전문화되어 되어 있어서 처음에 야구를 시작하시면 초보자가 내야나 투수나 포수를 보기는 어려워요.
아, 음. 그지. 땅볼이 오는 거는 잡기 힘들잖아.
그렇죠. 음, 음, 외야는 어쨌든 그렇죠.
그죠? 그래, 뜬볼은 잡을 수 있어요?
어, 그, 어,
당연하지. 딱 뜬볼 오는데 해가 있어서 눈이 부셔서 공이 거기로 들어가면 못 잡는다.
그렇지.
그래서 선크림 껴야 된다.
그렇죠. 네.
또 사회인 야구는 또 이렇게 뜬볼이 멀리까지 날아올 확률이 적잖아요.
근데 파울볼 치시는 분들 많죠?
제가 사회인 야구 무시하는 겁니까?
해보지 않으셨어요?
대부분, 대부분 내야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나?
방망이가 얼마나 좋은데요. 아, 그렇지 않아요. 네.
알루미늄 치면 끝납니다.
네, 방망이 너무 좋아가지고 외야 글러브가 엄청나게 강한 타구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외야 글러브가 점점 점점 더 중요성이 커지고 있어요.
뭘. 그래. 그래.
네. 그리고 또 외야 글러브는 어쨌든 좀 폼이 나, 나잖아. 네.
어.
그래서 좋은 글 어쨌든 지금
아, 외야는 좀 화려한 걸 하셨으면 좋겠다.
네.
음.
외야 글러브의 주 좋은 포지션이 어떤 외야 글러브가 좋은 글러브일까요?
가볼까요? 음.
제 생각엔 첫 번째, 가벼워야 됩니다.
왜?
왜냐면 외야 글러브는 상대적으로 글러브가 커. 근데 무게가 무거우면은 땡볕에서 글러브 들고 있기 힘들어.
아, 음. 음.
그리고 제일 이동거리가 멀어. 글러브 들고 뛰어야 되잖아.
음. 그치. 뛰어야지.
뛰어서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글러브가 가벼우면서도 다루기 편해야 됩니다.
어. 음. 음.
그리고 안정적으로 포켓이 깊어서 잘 잡히는 글러브여야 돼.
음. 음.
그러니까는 포켓이 적절한 깊이와 글러브의 무게와 밸런스가 적절해야지 좋은 거죠.
그럼 내야보다는 훨씬 더 포켓이 깊게.
네. 좀 깊죠. 네.
아.
그래서 외야 글러브들은 특징 중에 하나가 글러브를 쓰시는 분들이 거의 둘 하나하나 끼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 포켓이 깊어지니까 볼 받는 부위가 여기인데 이렇게 내야 글러브처럼 끼면은 포켓이 요만큼밖에 안 되고 둘 하나 끼면 이렇게 넓어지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요만큼 포켓이 깊어지거든.
음.
그러니까 안정적인 투구가 가능하지.
아.
네.
아, 이제 둘 하나하나로 껴보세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글러브 둘 하나 껴보면 훨씬 더 좋은 캐칭이 가능하다, 이런 느낌이 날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글러브들 중에서 아주 좋은 외야 글러브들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야. 음. 음.
자, 먼저 또 빠질 수 없는 제트 글러브.
제트.
제트 프레스토스 스페셜 오더 글러브 비피지 프로. 어, 제트 오더 글러브의 최고등급이죠. 손바닥에 자수 있는 유료 옵션의 버전이고,
손바닥에 자수를 해놓고서는 손등을 보여주면 어떡해.
아, 손바닥 자수.
음. 아, 안쪽에.
네, 그 다음에 스티치, 아웃 스티치 적용돼서 디자인적으로도 어, 단순한 것 같지만 뭔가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일단 제트는 실망시키지 않아.
아, 그리고 이제 뭐 이치로 웹이라든지 많은 이렇게 T벨트 웹이라든지 이런 거를 요즘 많이 끼시는데, 다시 글러브가 어떤 복고풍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T웹, 쌍십자 웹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이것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저희의 제트 글러브의 특징, 이 엄지, 이 힌지 부분이 절묘하게 이런 느낌이 신제품인데도 글러브는 되게 하드한 느낌이지만 요 접히는 부위 부분에는 잘 만져져서 신제품이지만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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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좋은 제품의 글러브고, 이렇게 제트 오더 글러브 하시려고 보면 <laughs> 보통 팔십만 원 이상대, 팔십만 원대 후반에 구매하실 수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전 제품이 아니라 저희가 요거 하나 지난번에 어, 특가로 했던 글러브예요.
음. 괜찮아. 어, 어, 음,
예, 한 점에 한해서 육십오만 원입니다.
음,
초특가지. 어, 다른 글러브들은 다 넘어요.
괜찮네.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얼, 얼마 정도인데?
예. 원래 팔십오만 원. 예.
아, 일단 제트는 한번 껴보고 싶어.
예, 예, 예.
어, 느낌이 좋아.
어때요? 그, 그쵸. 그, 제가 어떤 느낌 얘기하는지 알겠죠?
어, 정말. 어, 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제트 글러브의 연관성 있는 최고봉.
왜 연관성이 있어?
제트의 프로, 프로 선수 글러브와 제트 글러브의 어, 마스터를 하던 사람이 사토 아저씨잖아요.
음, 아,
사토 아저씨가 만든 궁극의 글러브.
음, 음. 어, 좀 전에도 얘기했어요.
네.
사토의 지금 로고가 바뀌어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네. 그리고 여기는 손등 쪽에 유료 옵션으로 적용되는, 이렇게 하면은 팔천 엔이라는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는 옵션이 들어가는 글러브입니다.
음, 진짜? 음,
그러면 판매 가격으로는 저희는 십만 원을 더 받고, 그 다음에 얘는 또 킵 가죽이죠.
음, 음, 킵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한정품이에요. 예. 킵이라, 킵으로 만들 수 있는 글러브 중에 제일 좋은 글러브의 한정품만 저희가 네 점 들어왔거든요. 내야 외야 뭐 다 합쳐가지고 그 한정품의 킵입니다.
네. 음, 음,
전체가 다 킵 가죽이고 색깔 배색이랑 여러 가지 고급스러우면서도 너무 좋고, 여기에 반들반들한 느낌 있죠.
음. 너무 예뻐요. 음,
넓게 쫙 펴져 있는 느낌.
음. 손바닥에?
이게 이 글러브의 핵심입니다. 글러브를 보통 만들 때 글러브를 뒤집어서 열 처리를 하는데 이 과정이 울 수밖에 없는데, 정말 다림질로 빳빳하게 한 것처럼 여기, 여기 주름 하나도 없이 만들어지죠.
음, 음, 음.
이게 사토 글러브의 핵심 기술 중에 하나고, 얘도 한번 껴보세요.
아,
둘 하나 하나 글러브. 둘 하나 하나 느낌으로.
둘 하나 하나?
네.
어떻게 껴, 둘 하나 하나?
두 개, 여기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여기에 없어도 되고, 검지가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 또, 또. 아, 이렇게?
네. 아니요. 그럼 하나씩 밀려가야지.
이렇게?
그렇지. 그럼 더 넓고 힘 전달이 잘 돼.
아, 훨씬, 어, 훨씬 편하네요.
편, 편하죠. 네. 그런 느낌이고, 아까 제트 글러브와 마찬가지로 엄지와 이 힌지 부분에 접히는 라인의 경계가 확실하죠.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 요렇게 잡으면 되겠구나 라는 느낌이 새 글러브지만 딱 드는 글러브입니다.
아, 진짜 좋다. 근데 사토는 사실 정말 글러브에 대해서 좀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좋아하시는데, 아, 이게 지금 사토 새로운, 어, 버전으로 해서 나온 거예요.
네. 네. 네네. 음. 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아, 팔십오만 원.
그래서 사토 글러브는 팔십오만 원. 네. 포프로 글러브의 느낌으로 제트의 포프로나 미즈노의 포프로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어, 정말 궁극의 글러브라고 할 수 있죠.
궁금하다, 궁금해. 네. 둘 하나하나 껴보세요. 완전, 완전 착수감이 달라.
음.
알까?
그, 그렇게, 그렇게 구멍을 잘 못 찾아서 되겠어요?
알아? 아유, 남편!
뭔가, 뭔가.
어, 어때?
하던 거 하세요.
네.
어때요?
자, 그리고
좋네요.
좋죠?
미즈노 프로 글러브 가겠습니다. 일부러 미즈노 프로 글러브는 이 모델을 갖고 왔어요. 얘는 연식형 모델의 글러브인데, 연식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외야 글러브의 특성상 강한 타구보다 글러브의 조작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견뎌낼 수 있는 글러브의 느낌이고, 이치로 스타일의 글러브에 중간에 레이스 처리도 되어 있고, 옵션 오더 하가 재팬 프렉시 엘리트 알로 생산된 하가 재팬 옵션 오더의 샴페인 칼라의 글러브입니다.
왜? 음, 음, 음,
아까 말했잖아요.
네.
외야 글러브는 조금 더 이뻤으면 좋겠다고. 어, 뭔가 굉장히 유니크한 글러브지.
음, 음,
그러면서도 글러브의 조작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고, 물론 경식 대비해서 내구성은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외야 글러브 한정이라는 글러브의 느낌과 가격 대비 성능을 보면은 압도적으로 좋은 글러브라고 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육십오만 원입니다.
음. 가격이 얼만데? 아, 육십오만 원입니다.
네, 네, 네. 그럼 경식 대비해서 삼십만 원 저렴한 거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아, 삼십만 원으로 다른 거 하나 더.
그렇죠?
샘플로 나오는 거 무조건 한 개 득템하세요.
그렇죠. 그리고 미즈노 프로 클래식, 제가 항상 강조하는, 저희가 내야 글러브는 좀 재고를 많이 확보했는데 외야 글러브는 다 품판, 판매되고 지금은 품절이에요.
아, 클래식. 음, 음, 음,
마지막 한 점입니다. 하모니어스 텐션 J, 어, 일에이제이지에이치 삼공공칠 육만 육천 원대의 모델 글러브, 최적재단, 주테루 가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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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한번 껴보세요. 힘 전달되는 느낌이 왜 이치로 이치로 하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그죠? 뭐, 뭔 느낌인지 알죠?
오, 패턴 자체가 그냥, 어,
예, 예, 되게 편안하죠. 그리고 살살 움직여보면 내가 힘을 주는 대로 조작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지.
음,
지금 길들이기는 안 되어 있어서 조작은 안 되지만.
음. 탱, 탱, 탱글탱글해요.
그렇죠.
근데 보통은 딱딱한 애들은 아예 안 움직이는데 얘는 진짜 저가 지금 약간 힘을 줘도 이렇게 반동이 있을 만큼 탱탱해.
그래서 네네. 음. 네. 그래서 얘도 원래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랑 다 공통적으로 체크를 해보면 칠십팔만 원 정도인데, 어, 이게 온라인 최저 가격이고 저희는 거기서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확실히 포켓이 깊네. 어. 네.
그래서 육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일본 현지 금액보다도 좋은 금액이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게 신형 모델의 글러브인데도 저희는, 어, 전략적으로 제가 너무 강조하는 글러브잖아요.
육십오만 원. 음. 네. 음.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최고다.
음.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선보이고 싶은 욕심에, 어, 특집으로 준비하고 있는 글러브 육십오만 원이면 어, 뭐 득템이죠.
음. 네.
미즈노 프로인데.
음, 음.
그리고 어, 또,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스 글러브.
키스.
얘는 기본적으로 형태가 살짝 자기가 잡아놨던 글러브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글러브 출시될 때.
이게 그 야구대장 대표님이 쓰시는 거죠?
네. 마, 맞아요. 야구대장 사장님이. 예, 예. 조금 더 야구를 잘하는 사장님이 썼으면은 글러브에 조금 더 판매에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약간 그 점이 아쉽지만 참 글러브를 아끼고 사랑하는 분이신 거는 맞습니다.
어. 왜? 아, 아니, 근데 이 글러브를 너무 손질을 잘 하셔서 길을 너무 잘 들어 놓으셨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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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글러브의 강점은 뭐냐 그러면 키스 글러브의 어떤, 어떤 전반적으로 저희 제작에 참여하다 보니까 가죽 너무 좋죠.
음, 음,
가죽이 너무 좋은데 가죽의 용도가 뭐냐 그러면 글러브입니다.
음,
글러브 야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한 가죽을 사용했다.
음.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어? 글러브 껴보면 알아요. 야구공을 잡아보면 알아.
아, 아니, 아니, 안 껴보면 그건 모르잖아.
아, 안 껴보면 모르는 거지.
고객들은 모르잖아.
그러니까 껴보면 안다고 저희는 믿음을 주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안 껴봐도 알 수 있게 설명을 해주라니까.
제가 대가 대신 껴보고. 네. 그래서 이 지금 이 정도의 강도가 있으면서 또 아까 웹이 너무 넓고 크면 상급자인 경우에는 글러브가 공이 이 포켓 안에서 놀아, 헛돌아.
음. 헛돌아. 음. 빠, 빠질 수 있어.
어, 어, 빠질 수 있어. 그러다 보니까 적절하게 힘 전달이 돼서 이 안에서 공이 꽉 물려주는 느낌이 중요한데 그런 적재적소의 배분과 그런 느낌으로는 최고이면서 가벼운 무게감.
음. 음.
또 무조건 가볍다고 좋은 건 아니야.
음.
그러다가 흐물흐물해지면 글러브를 얼마 못 쓰고 힘이 빠져가지고 공 잡았는데 놓쳐지고 하거든.
음. 음.
근데 이 힘이 살아있는 느낌의 가벼운 느낌과 밸런스의 면에서는 어, 최고다.
음.
여러 가지 모든 글러브들 중에서.
음.
얘가 일 등.
그래서 금액은 육십오만 원.
얘는 지금 육십오만 원. 네. 그 다음에 이 등 따지면 전 얘입니다.
아, 얘가, 얘가 내려갔어.
그런 느낌으로 보면.
원래 얘를 최고급으로 쳤는데 뭘 사도 얘를 하겠다.
음. 음, 음, 어. 어. 근데 이제 이게 어떤 글러브가 좋은 글러브냐라는 자기의 가치관의 기준에 있어서 어, 포인트의 점수가 달라질 수 있지.
키스. 음.
그렇지만 이제 또 예를 들어 반대로 보면 내구성으로 간다 그러면 얘 일 등.
음. 아, 사토.
어, 그 다음에 얘 이 등, 얘 삼 등.
사토는 뭐, 어, Z.
이런 식으로 가지는 거죠.
어, 네. 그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다. 어디에 따라 좋은 글러브의 느낌이 달라진다.
음.
네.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글러브 필요 없이 나는 그냥 좋은 글러브 끼고 싶다.
음.
좋은 느낌의 글러브 끼고 싶다.
음.
근데 브랜드는 좀 약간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중요하지 않아.
나는 퀄리티 기준으로 간다.
음, 음.
그러면 얘를 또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네, 자낙스, 네, 비에이치지 이십이 에이치지 일 티 자낙스 하이 스탠다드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고 한정품답게 이렇게 하얀 색깔 스티치나 이런 하얀 포인트들이 들어, 들어있어서 단 색깔로 빨간 색깔보다 약간 오더 글러브 느낌이 나죠.
오, 자낙스. 야, 잘 만들었다. 음, 음, 음.
그리고 얘도 둘 하나 꼈을 때 굉장히 좋은 느낌이 나고 기본에 충실한 글러브의 느낌이 납니다. 네, 그 다음 꼈을 때 한번 느낌 얘기해 주세요.
맞아요. 근데 이게 좀 유행이 있는 것 같아.
음.
글러브도. 막 미즈노가 나갈 땐 나가고, 자낙스가 막 나갈 때는 또 자낙스 많이 사시고, 야, 이 패턴 좋다.
있을 수 있죠. 네, 네. 네네. 네, 네. 네, 좋죠. 그냥 손에 끼자마자, 그러니까 호불호가 없이 누구한테나 좋아하는 글러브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선수들한테 가장 추천하는 글러브입니다.
음.
그때는
얘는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끼는 거예요?
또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껴도 돼요?
네, 그렇게 껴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역시 모델 역시 둘, 하나, 하나 꼈을 때 더 좋은 느낌이 날 거예요.
아, 음, 음, 음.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네, 네, 그죠?
아, 그러네, 그러네.
네, 그런 느낌 나죠?
근데 확, 확실히 포켓이 넓으니까 둘 하나하나 꼈을 때 안정감이 있어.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얘도 둘 하나로 한번 껴, 껴보고 이렇게 조작해 볼래요?
어, 음,
그럼 제가 뭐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나면서 부드럽다.
음,
그 밸런스가 아주 좋다.
음.
그런 느낌 날 거예요. 그러니까 가죽은 부드러운데 펠트나 뼈대는 되게 강력한 느낌.
구멍을 못 찾겠다, 나도.
어, 부창부수라고 하나 이거 유식한 말로 맞습니까?
뭐냐? 구멍을 못 찾겠어.
자, 제가 구멍 잘 찾는 제가 자,
아, 그래.
어, 아주 탄력이 있고, 어, 아주 우수한 조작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뭐 껴보나 마나 구멍 잘 못 찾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막, 야, 도전, 도전!
네.
구멍 찾을 수 있을까?
네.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일본에서도 굉장히 느낌 어때요?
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어, 그냥 길들여져 있으니까 확실히 다르네.
네. 그리고 그 길들였을 때 하드한 느낌이 들면서도 얇고 질긴 느낌 있죠?
어, 저거 길들여져 있는 거야?
손바닥은 확실하게 딱 잡아주고.
응.
음.
어.
그, 그게 껴보면 확실히 그 느낌이 와.
음.
어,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얘 야마모토 글러브 스튜디오라고 와이지에스 씨지 구십팔 번 티지 North European 모델.
어, 네.
저희가 지난번에 전체 글러브에서 했을 때 추천했던 모델이기도 하죠. 포지션별로 프로라인 니폰.
참.
이것도 뭐 칠십만 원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고, 어, 최고급 글러브만 만들면서 글러브의 제작자가 글러브를 출시할 때 길들이기를 해서 나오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음. 아니, 난 얘가 특히 좀 멋져요.
네. 네.
멋스러움이 있어.
네, 약간 클래식한 느낌의, 네.
근데 여기 옆에 보면 이, 이, 이 달라, 라인이.
뭐가 있습니까?
얘 좀 더 뻥 튀어나오는 짱구처럼.
어, 그쵸. 어, 약간 입체감이 있지.
어,
어, 얘는 좀 평면감이 있다면 얘 입체감이 있지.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길들이기를 해서 그래요.
아, 그래.
예, 그 길들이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져질 거예요. 유선형으로 글러브의 형태가 조작되기 쉬운 형태로 글러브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포켓도 형성되어 있고 아름다운 느낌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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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만져진 아름다움. 그러면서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뭐 예를 들어 귀를 잘 들었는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끼면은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좋은 가죽과 잘 만져진 느낌의 글러브가 납니다. 지금 사실 모든 글러브를 좋은 글러브를 껴봐가지고 느낌이 좀 오히려 반감되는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얘는 약간 견고한 느낌, 클래식한 느낌의 글러브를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아주 딱인 글러브예요.
어. 아, 어, 진짜. 견고한데 탄력성도 있어.
예, 얘가 어쨌든 얘도 뭐 육만 원대 후반에 아주 고가 모델의 글러브고 국내에서도 고가에 판매가 되는데, 저희는 얘 또 한정 특가로 육십오만 원에, 예, 네,
음. 육십오만 원? 택은 지금 거의 뭐, 어, 근데 어떻게 육십만 원에 팔 수가 있어?
팔십구만 원인데 이게 플러스 베이스볼의 힘이죠.
아, 이건 무조건 사세요, 여러분.
육십오만 원. 얘는 또 유료 길들이기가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니까 그걸 감안하면 얘 육십오만 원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네. 음,
또 얘도 마찬가지로 좋은, 그렇게 생각하면은 더 추가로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글러브니까 아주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월드 페가수스, 얘도 월드 페가수스, 얘 직자수 모델 더블유지케이 삼 지피 구 월드 페가수스.
음. 월드 페가스, 오래- 오랜만에 만난다. 음,
그 다음에 얘는 니시오카 작 강의돼 있고 와규 가죽으로 제작했습니다.
음,
와규가 뭐냐? 와규 뭐예요?
음. 소지.
소죠. 그럼 얘는 소 아니에요? 다 소, 다 소지.
와규는 센 소.
와규는 일본 흑소를 말합니다.
음,
그래서 일본산 가죽, 원피를 갖다가 일본 가죽을 썼다. 그럼 예를 들어 아까 얘, 얘로 보면은 얘는 유러피안 North European, 얘는 유럽, 그 북유럽 소를 쓴 거지.
유럽 소를 썼나? 음, 음, 음,
뭐 네덜란드라든지 핀란드라든지 이런 가죽을 사용한 거고, 정확히는 North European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Finnish Ayrshire라는 품종을 화-, 사용했던 가능성이 가장 커요.
음,
어, 주테로에서 사용하는 Finnish Ayrshire라는 소의 그 기본 품종을 가지고 가죽을 갖다가 개량해서 쓴 글러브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일본 흑소를 가지고 가죽을 만들었다.
네. 음,
차이가 뭐냐 그러면 견고하고 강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얘는 아, 좀 질긴 느낌. 와, 이거 진짜 길들이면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하나 진짜 잘 사가지고 그냥 글러브 막 몇 년 쓰겠는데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음, 음, 어. 죽을 때까지 쓰겠는데 뭐 이런 거야?
아, 죽을 때까지나 쓰면은 이제 우리가 글러브 많이 못 팔기 때문에, 예, 터프한 느낌이 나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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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네. 음, 약간, 어, 수분감이 좀 덜한 느낌이지. 어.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oiling으로 관리하면서 쓰다 보면은 점점 점점 면기가 쓰면 쓸수록 길들여져서 면기가 되는 느낌의 글러브.
와. 어, 어, 음, 음,
그리고 얘도 뭐 굉장히 고가 모델입니다. 뭐 말해 뭐야, 얘도 뭐 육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고, 어, 또 사이즈 감이나 전체적으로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모델의 글러브, 월드 페가수스 그랜드 페가수스 모델의 글러브.
음.
얘도 강추! 얘는 오십오만 원. 네, 여러 가지 금액대로 생각하면 합리적인 금액에 저희가, 그렇죠.
오십오만 원. 어. 좀 강도가 강하고 강한 글러브를 쓰고 싶다고 하신 분들은 월드 페가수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길들여가지고 대부분의 글러브들이 길들여가지고 쓸만하면은 아, 흐물흐물해지고 힘 빠지고 너무 부드러워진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네, 줘봐요.
네.
야, 오늘 욕심을 많이 내네.
네. 확실히 다른 느낌이 날 거야.
음,
글러브마다 색깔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글러브냐라고 물어보면 나는 클래식이랑 피스 글러브를 뽑겠지만 그 다음에 제트 이런 느낌으로 가겠지만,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글러브의 선호도의 느낌이고, 그냥 뭐 사람들마다 다 견고한 느낌 좋아하면 그런 느낌이 있고 막 이런 느낌이 있는
음, 음, 음.
가죽이
거죠.
왜 어 하셨어요?
확실히 질기고 탄탄한 느낌이
그쵸?
그죠?
있네.
약간 수분감이
음. 무게감도 좀 있고.
네.
다른 거보다 좀 덜해. 음.
설명 굉장히 적절하지 않아요?
음, 적절하네.
그죠?
저 한마디면 될걸.
네. 그래, 그렇지.
어, 크게 긴 게.
그러니까 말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자, 아, 자.
아, 이, 이러니까 알아듣게 하는 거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여러 가지 제가 굉장히 좋은 글러브 했는데, 기본적으로 내가 살 수 있는 금액대에 한정해서 최고 글러브가 뭐냐?
네. 음,
그럼 저는 링크 글러브로 생각합니다.
음, 음,
왜냐 그러면 아까 말했던 좋은 가죽의 느낌, 좋은 만듦새, 그 다음에 거기에 우리가 뭣도 뺄 수 없잖아요.
음, 음,
포프로 자수부터 색감, 이렇게 일반 글러브에서는 쓸 수 없는 스페셜 에디션 가죽만의 한정된 느낌, 가벼운 무게감, 여러 가지 너무 좋죠.
음. 아, 난 궁금한 게 있어.
응, 응.
이거 스페셜 오더 할 때 민 대표가 했을 거 아니야.
네, 네네.
왜 노란색을 했어?
노란색 가죽이 되게 좋아갖고 노란 색깔이 어울리는 글러브 배색을 한 거죠.
왜 핑크를 했어?
너무 이뻐서.
어. <laughs> 별 의미는 없네.
아, 그리고 사실 이게 이렇게 핑크 색깔을 저희가 제품을 저희가 그 링크 글러브 보면 되게 샘플을 많이 뽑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맨날 그 한 뭐 샘플 오더 같은 거 되게 많잖아요.
음, 맞아.
그런 걸 통해서 이 자재들을 다 보면 체크를 합니다.
음, 음,
가죽이랑 이런 끈이랑. 근데 핑크 색깔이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선호를 하는데 이 핑크 색깔 느낌의 끈이나 이런 게 퀄리티가 일정 수준 나오는 게 좀 적어.
그래요?
어, 아무래도 검정 끈이나 이런 건 좋은 끈이 많은데, 근데 끈이 되, 끈이나 여러 가지 부재들이 좋은 게 있었고 색감도 좋았고 같이 어울렸을 때 그 배색도 좋았고 그래서 이렇게 한 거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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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핑크라, 핑크가 또 색깔이 달라요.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핑크들은 조금 더 연하고 얘는 진하고 약간 톤이 다릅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스페셜 에디션이고 이제 이런 오더 글러브 또 얘네들은 안 되는 사양의 오더 글러브 이런 거 선수 지급되는 글러브들만 해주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이런 특별한 가죽도 있어서 그런 느낌의 글러브를 끼고 싶은 좋은 글러브, 그러니까 고성능의 글러브지만 가격은 너무 이렇게끔 미즈노에서 오더려고 하면 백만 원 넘어갑니다.
음, 음. 스네이크. 음. 넘사벽이지.
제트에서 이렇게 하려면 해주지도 않을 뿐더러 금액으로 따지면 백만 원 넘어갑니다.
어. 어.
네.
와이프한테 글러브 하나 백만 원 주고 샀다고 해보세요.
네. 근데 이제 이런 글러브는 저희가 그런 걸 다 작업을 해가지고 아주 우수한 상품, 매력적인 상품을 만들기 위해 샘플 작업도 많이 하고 그래서 스페셜 에디션으로 출시를 한 거죠.
음. 음. 음.
오더 글러브로.
음. 음.
그런데 금액은 사십오만 원. 어, 이렇게 그러니까 링크의 그 각각 글러브들마다 그 자리에서 있어야 할 이유가 있는데 링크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야. 음. 음.
아주 양질의 글러브를 어, 거품 빼고 이 링크 글러브랑 저희랑 직거래를 통해서 중간 마진 없이 다이렉트로 고객들한테 하고 그 품질 개발을 하다 보니까 좋은 퀄리티 글러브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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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어, 갓 사회인 야구를 시작했어요.
네, 네,
외야 글러브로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하면.
네. 지금 어쨌든 우리가 여기가 그, 그 저희가 뽑아놓은 게 좋은 글러브들 특집이다 보니까 금액이 일정 기 금액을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여기에서 봤을 때.
근데 이거 관계에서 뽑아보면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여유가 있다, 뭐 그런 것도 예산도 되게 중요하죠.
음. 음. 음.
그렇지만 여러 가지를 다 따졌을 때 저는 링크 글러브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일정하게 글러브를 내가 되게 많이 껴보신 분들이 아니면 이 넘어가는 글러브 퀄리티에 대해서 굳이 이 돈 주고 더 좋은 글러브를 살 필요는 없다.
음. 음.
글러브의 본질에 집중하면 그럼 이 정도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글러브를 내가 많이 껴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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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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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회인 야구인 십 년 차야. 외야 글러브 다, 다 써봤어. 하나 바꾸고 싶어. 그러면 어떤 거 추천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링크. 어, 그치. 근데 그게 왜냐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 있는 거야.
야.
돌고 돌아 링크.
음.
이런 느낌이 있을 정도로 저한테는 매력적인 상품이다.
음.
매력적인 글러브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나는 내가 글러브를 갖다가 여러 가지 중에서 그냥 하나 사가지고 이번에 좋은 글러브 하나 사가지고 오랫동안 쓰고 싶다.
그래도, 음, 음. 오래 쓰겠다.
그러면 나는 월드 페가수스랑 예, 야마모토 글러브 스튜디오 얘도 아주 추천합니다.
그러면 월드, 월드, 월드 페가수스? 아, 네.
예.
아. 나, 나는 오늘 보면서 하나 산다면 욕심 나는 게 난 얘예요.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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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가죽도 정말 좋아 보이고, 어, 패턴도
느낌이 다르긴 하더라고. 근데 좀 생각보다 좀
어,
다르고,
무게감도 좀 있고,
어, 클래식한 느낌이에요.
무게감이,
어, 클래식한, 느-
클래식한 느낌.
무게감은 좀 있어.
클래식하다는 말이 정확한 것 같아.
어, 어, 예.
음, 무게감은 있어.
그리고 반대로 내가 좀 트렌디에 민감하다. 그럼 얘지.
그만
음.
응.
추천해, 좀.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다르기 때문에 아 그래서 겁나 어렵습니다.
<laughs> 다 추천하고 있어.
제가 근데 정말 제가 얘를 추천하고 싶은데 얘는 아직 추천도 안 했어요.
네. 어.
예.
자, 어쨌든
뭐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넓고 글러브는 많다.
아까 말한 게 딱 정답이에요.
그러면 네.
좋은 글러브는 많지만 어디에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서 오늘 저게 꽂혔나 봐.
음, 음. 네.
어, 근데, 근데 무게감도 좀 나, 나름 있네요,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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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또 너무 가볍다고만 좋은 글러브는 아니야.
묵직하고.
가벼우면 글러브가 어, 타구에 질 것 같은 느낌이 있어. 강한 타구에 글러브가 벗겨질
음, 음.
어,
것 같은 느낌이 있다고.
탁 젖혀지거나.
안정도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꼈을 때 느낌은 와이지에스 이 모델이 제일 좋은데 저는.
어.
음.
어, 나도 이게 제일 탐나, 사실은.
가죽도 좋고
가죽이 일단 넘사벽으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어. 어, 어.
눈으로 보기에도.
얘도 주테루 가죽을 사용합니다.
얘는 진짜 오늘
찰기가 다르네.
주테루의 피니시 에어셔라는 가죽입니다.
찰기가.
어, 우리 실장님이 저렇게 글러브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안 하는데 오늘 이게 좀 좋았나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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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 고기를 좀 먹고 힘이 났나 보네요.
어. 어.
뭐 하나 주던가요?
아, <laughs> 그럴 일은 없습니다.
<laughs> 그러기엔 너무 아깝네요.
자, 어, 아,
한 점밖에 없어서.
네.
네, 이거는,
가치를 아시는 분한테 찾아가야지.
예.
그러니까, 네.
이건 정말 꼭 사가시라라고 말씀드려요.
좋은 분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글러브는 다 임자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글러브가 좋다라는 걸 저희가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많은 글러브를 이렇게 대략적으로 비교를 해드리지만, 이 글러브가 좋냐, 이 글러브가 좋냐, 그러면 그건 아빠가 좋냐, 엄마가 좋냐예요.
음,
저는 아침에는 아빠가 좋고 저녁에는 엄마가 좋거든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어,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선택의 폭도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하지만 어, 글러브 전문가의 민 대표의 추천을 믿고 여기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또 제트 글러브 껴보면 또 제트 글러브죠.
어, 제트도 확실히 좋긴 좋네요.
네, 그죠.
제트는 그냥
네.
그래도 저는 오늘 야마모토
네. 네.
어, 제트는 늘 기본 이상은 하, 하지만
모델로 원픽 하겠습니다.
어.
이 플러스 베이스볼에는 너무 매력적인 글러브가 많다.
그쵸.
음, 오지 마라. 다 사고 싶으니까. 그냥 여기서 보고 골라주는 거 구매하세요.
내가 만약에 고등학교 선수다. 그럼 난 얘 삽니다.
음, 빨리 자 끝냅시다. 자, 여러분 하나 픽하세요. 그리고 고르세요.
네.
오늘 댓글 안 남기면 이씨.
네. 아, 모든 글러브 강추하는 글러브니까 믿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씨 갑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여러분 안녕.